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. 판독 결과 노터치로 확인되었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우리 힘 모아보자고요. 다 할 수 있습니다. 해낼 수 있습니다. 지에스의 화이팅! 지에스!
파이팅!
우리 목소리가 조금 더 크게 나올 수 있도록 지에스! 지에스! G! S! G! 자, 다시 S! G! S! 오!
실버! 힘차게!
더 끌어올려서 김미연!
오!
G S G S G S G S. 자, 아직 충분합니다. 같이 함께 해주세요. G, 다 같이 S
나이스 속공 플레이 오세연.
하!
차근차근 가보자. 할 수 있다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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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GS칼텍스 선수 교체 넘버 십오 우수민 들어갑니다.
자, 돌리면서 다 같이 우수민. 누구?
우수민.
서브 함께 하겠습니다. 오.
블로킹! 권민지 나이스 블로킹.
지금부터 시작. 지금부터 시작.
천천히 가보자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타임아웃 흥국생명 작전 타임.
승리를 위해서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 다 같이 목소리 오에 오에오.
다 함께
여러분의 목소리로 오에 오에 꽉 채워주세요. 한 번 더, 한 번 더.
자, 우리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함성 발사!
오. 서브에이스 우수민.
우수민! 외쳐주세요. 우수민은 누구? 우수민!
아, 차근차근 가보자.
다같이 우수민!
한 번 더.
한 번 더! 우수민! 자, 다시 다시 음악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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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강 G S 최강 G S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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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해낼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. 목소리 준비. G S G S. 다 같이 G S.
실바 실바
와! 분위기 더 올려주세요.
실바.
실바! 힘찬 목소리로 실바! 실바! 서브 갑시다. 준비. 서브 액션! 계속해주세요. 계속해주세요.